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회사 일 근무 마치고 또 다시 밭에 나왔습니다. 오늘 할 일은 지금 이제 감나무 밑에 와 있는데요. 감나무 제가 1차 방제, 둥근무늬 낙엽병 1차 방제를 언제 했냐면 한 5월 한 16일, 15일 그때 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시간적으로 보면은 약 한 오늘이 정확히 보면 29일이거든요. 약 한 15일이고요. 그리고 어제 또 다시 비가 좀 왔습니다. 번개도 치고 약간 비도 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갈라진 부분이 있지만 이쪽은 또 착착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둥근무늬 낙엽병 방제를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이 이제 2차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차 시기 때는 제가 푸르겐을 써가지고 1차 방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2차 방제인데, 다시 한번 둥근무늬 낙엽병은 저온성 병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온으로 25도 이상 올라갔다가 다시 25도 밑으로 떨어지고요. 또 그리고 일교차가 아침에 보면은 25도하고 10도하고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는 그 시기에 발생하는 게 뭐냐면은 둥근무늬 낙엽병입니다. 일부는 저희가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개화가 다 되고 꽃이 다 되고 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나중에 열매가 되지 않는다는 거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나중에 이거는 다 떨어지거나 수정이 안 됐기 때문에 열매가 맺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씨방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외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지금 제가 일부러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뭐냐면 도장지거든요. 도장지는 나중에 지금 이쪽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연마 요거는 제거하고 요거 하나만 키울 것 같은데, 지금 이런 것들도 이제 한 6월 12일 정도 되면은 염지라고 하죠. 지금 이제 모든 이클립 아니면 염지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방향을 만드는 거 지금 이렇게 지금 만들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우거진 거는 일부는 다 계속적으로 제가 빼고 있어요. 혹시나 또 이걸 또 말씀드리는 거 뭐냐면, 여기 보면 이렇게 도장지가 많이 발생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는 사실상 보면은 도장지이기 때문에 일부는 제거하셔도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은 제거하셔도 됩니다. 근데 되도록이면은 직접 제거하지 마시고 어떻게 그 전지가위로 이렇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아무쪼록 나무에 상처를 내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보면은 둥근무늬 낙엽병의 약은 어떤 걸 치냐, 이거 말씀드릴게요.
지난 1차 방제 때는 푸르겐이라는 약 작용기작 4, 2를 쳤고요. 이번에는 뭐냐면 후런사이드를 칠 겁니다. 이거는 작용기작 다 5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프라우스, 그 다음에 여기는 팡파레이스, 그 다음에 전착제 이렇게 칠 예정입니다. 요거 말고 후런사이드 말고 다음 다3이라는 또 약, 이제 뭐 작용기작이 있는 거 있거든요. 메이플이라든지 이런 약이 있으니까는 그 약도 첨가해서 이게 없으면 그 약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한 1시간 정도 해가지고 둥근맹이 낙엽병 감나무의 방제를 다 마쳤습니다. 하다 보니까 좀 힘든 것도 있고 그런데, 또 하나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둥근맹이 낙엽병은 이 이파리의 광합성 저장 장소를 갖다가 나중에 열매를 못 가져가 가지고 떨어지는 병이라고, 감이 떨어지는 병이라 하면은 감꼭지 나방이라고 있고요. 또 감 들뜸 현상이 있습니다. 감이라고 다 똑같이 다 생긴 게 아니고 여기 안에서도 기형아가 생기거든요. 아까 제가 기형아는 뭐냐면 꽃받침이 정상적이지 않은 거예요. 한쪽이 안 좋다니. 이거 지금 보면 요거는 큰데 요거는 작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보면 얘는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사이즈가 한쪽이 치우쳤어요. 여기 하나, 둘, 세 개는 괜찮은데 요쪽이 있으면은 나중에 요쪽으로 모으면은 뭐가 뭐냐면 들뜸 현상이 일어나요. 그럼 자연적으로 요 안에서 뭐가 생기냐면은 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감꼭지 나방이라고 하는데 아까 꽃, 이거 이제 꽃이 필 때 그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나타납니다. 지금은 사실상 뭐뭐 잘 몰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어나 꽃이 늦게 피는 거, 아직도 이거는 생성되지 않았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감나무가 여러 가지가 특성이 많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감나무는 자기가 수세가 딸린다든지 아니면은 영양분이 없다든지 아니면 또 영양분이 많다든지 그래도 감이 떨어집니다. 첫 번째로 보면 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뭐냐면은 자기가 이게 도장지가 많이 생기거나 그냥 우후죽순 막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기가 잘났다고 해서 영양생장으로 막 급속하게 발전이 돼요. 그럼 자기가 자라난 습성이 있다 보니까는 뭐가 생기냐면은 감이 떨어뜨려요. 일부러. 지가 잘난 맛에 열매를 안 맺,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거는 자기가 죽으려고 할 때 자손을 퍼뜨린 것이지, 청년이고 어린아이고 그러면은 그게 못 맺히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너무 여기 안에다가 보면은 영양분이 없을 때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칼슘이라는 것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 할 때 너무 많은 양의 물을 주는 것도 좀 위험하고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또 나중에 이제 좀 이게 비대기 될 때 9월 달이나 그때 8월 달 때 되면 그때는 좀 집중적으로 얘들이 커지려고 할 때 그때 많이 주셔야 되는데, 특별히 어느 때냐면은 꽃받침이 크려고 할 때 그때가 7월 달입니다. 6월 달에서. 그러니까는 6월 달에 약 한, 지금 이제 6월 달이 내일 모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무조건 15일 정도 돼 가지고 비가 안 온다 그러면은 무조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꽃받침을 막 커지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열매가 기형도 안 생기고 꽃받침이 크다 보니까는 열매가 달리는 게 정상적으로 달리는데, 꽃받침은 안 크고 나중에 열매가 크다 보면 단적으로 나중에 보면 얘가 밀어버려 가지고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6월달 같은 경우는 한 10월 정도, 뭐 문헌에 가서 10일 정도 안 됐다 그러면은 그냥 물을 계속적으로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물을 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때가 그때거든요. 막 그리 안 죽으면 얘들이 나중에 보면 그 다음에는 막 떨어뜨리기 시작하니까는 관리를 잘 하셔서, 저희는 지금 여기 점적 호스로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스프링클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비가 안 오고 그러면은 저기 통에다가 담아 가지고 임의적으로 물을 줍니다. 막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너무 많이 열려 있어요. 올해도 아마 제가 보기에는 또다시 뭐 했냐면 또 이렇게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정내죠. 지금은 정내입니다. 꽃뿌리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것도 필요 없으면은 이런 것들도 이제 띄워버려야 됩니다. 지금은 이 꽃받침 늦게 핀 거라든지 또 모양새 안 좋은 거라든지 이런 거 수시로 해가지고 이파리 개수가 한 25쌍 정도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하는데, 너무 많이 달리면 오히려 나무가 이렇게 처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수세도 떨어지고 나무 열매도 크지 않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30cm에서는 그냥 한두 개, 하나나 두 개, 그 다음 50cm에는 한 3개 정도 닿는데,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너무 달려가지고 오히려 가지가 부러지기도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고, 너무 크다 보니까는 저장성이 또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게 좋은데 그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 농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만약 적과를 할 때도 큰 것만 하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고 또 좀 나누고 그렇게 곶감을 만들 거기 때문에 그냥 적당하게 크게 안 만드는 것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 너무 커가지고 적과하고 정내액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 알이 너무 커서 오히려 먹는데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일단 그렇습니다. 지금 날씨는 딱 약치기 딱 좋은 날씨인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약은 어떻게 밑에서 위로, 여기 기공이 있는 밑에서 치셔야 됩니다. 위에서 아무리 치셔도 여기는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흘러나갑니다. 여기도 보면은 늦게 많이 폈죠. 이런 것들은 일부러 제거를 해서 나중에 어려움이 없도록 미리미리 해주시고, 할 때가 보면 이렇게 잎이 정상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꽃받침이 큰 것들, 이런 것들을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이거 하고 또 다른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